안녕하세요, JeongNue입니다. 7월 4주 시즌이 이제 2주 남았습니다. 특히 이번 시즌은 낚시꾼의 버프로 일명 낚시꾼 메타가 연구되고 있습니다. 8월에 있을 클랜전 업데이트도 그렇고 메타가 어떤 식으로 바뀔지 기대가 되네요. 오늘은 이번 7월 둘째 주에 그랜드 도전에서 가장 많이 쓰이고 있는 꿀덱 top 8를 소개하려 합니다. 최근 7일간 그랜드 도전에서 이루어진 81,642개의 게임을 기준으로 하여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8위는 2.9 순환 뇌전석궁입니다. 총 1475번 사용되었고 승률은 71.6%입니다. 아주 예전부터 사랑받아온 덱이죠. 지난 시즌 해골드래곤 출시로 골렘덱과 빅덱이 뜨면서 2.9 뇌석이 잘 안 쓰였던 점이 있었는데 이번에 해골드래곤 너프와 함께 다시 픽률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촉촉촉촉촉촉 석궁을 꼽는 그 맛은 당할 때는 승질을 돋구지만 내가 꼽을 땐 또 이 맛에 클래시로얄 하는 거 아닙니까? 특히 이번 시즌 뜨고 있는 인타로택 통통을 아주 잘 잡습니다. 7위는 2.6 순환호그입니다. 총 1553번 사용되었고 승률은 63.9%입니다. 잘 쓰면 무상성, 잘못 쓰면 모두 다 상성인 순환호그. 손맛이 좋은 순환호그도 정말 오랜 기간 사랑받아온 덱이죠. 낚시꾼이 많아서 게임이 많이 힘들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덱입니다. 사실 지금 메타에 순환호그가 유리한 상성이 별로 많진 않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이 쓰는 이유는 그만큼 재미가 있으니까요. 게임은 재밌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손맛을 원하시는 분들께 순환호그 덱 추천드립니다. 6위는 고우리 기베무입니다. 총 1684번 사용되었고 승률은 68.1%입니다. 토네이도 너프로 픽률이 많이 줄어들었던 기베무가 고블린 오리를 넣은 버전으로 다시 쓰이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에는 해골드래곤과 함께 빅덱이 뜨면서 바두막과 로텍이 들어간 버전 무덤덱이 유행했었는데요. 이번 시즌은 고우리 버전이 뜨는 추세입니다. 기베무는 심플한 운영법이 가장 큰 장점이죠. 수비 후 역공. 상대방에게 맞춰서 플레이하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추천드리고 싶네요.
5위는 광부의 돌 독입니다. 총 1697번 사용되었고 승률은 69.1%입니다. 짤짤이의 제왕 광부와 효율 좋은 해골 돌격병, 그리고 낮은 코스트의 유닛들로 구성된 광부의 돌 덱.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상대하기 어려워하는 덱 중 하나입니다. 광부와 시너지가 좋은 해골 돌격병, 창고블린, 박쥐 등은 잠깐 아차하면 어느새 타워를 깰 만큼 강력한 공격력을 자랑합니다. 두 배 타임 이후에는 광부와 독 공격을 들어가는데 정말 막기 까다롭죠. 3분 내내 내가 주도권을 잡고 상대를 괴롭히기 좋아하는 분, 광부의 돌 덱을 추천드립니다. 4위는 마처 페틀렘입니다. 총 1712번 사용되었고 승률은 66.1%입니다. 요즘은 낚시꾼을 넣은 낚시꾼 페틀렘 덱도 연구되고 있습니다만 그랜드 도전에서는 기존에 사용하던 마처 페틀렘이 더 많이 쓰이고 있네요. 페틀렘의 장점은 상대방을 뚫는, 공격하는 재미에 있죠. 최선의 방어는 공격이다. 내가 좀 맞더라도 더 세게 때릴 거야 하는 마인드로 공격적인 플레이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페틀렘만큼 잘 맞는 덱도 없을 겁니다. 도둑이나 로얄고스트 등으로 빠른 템포의 공격도 할 수 있지만 페카를 활용한 강력한 한방도 숨기고 있는 인파이터 같은 덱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3위는 3.5 순환석궁입니다. 총 1819번 사용되었고 승률은 64.6%입니다. 얼토석, 얼토뇌석이라고도 불리는 3.5 순환석궁. 지난 시즌부터 상위권 픽률을 유지하고 있는 덱입니다. 석궁으로 상대방의 틈을 노려 촉촉촉촉 괴롭히는 거는 참 재밌지만 뚫기 힘든 상대방을 만나면 정말 답답하죠. 3.5 석궁은 뚫기 힘든 상대방을 만나면 그냥 안 뚫습니다. 우주방어를 하면서 로켓 사이클 돌리면 되거든요. 사실 3.5 석궁의 메인 카드는 석궁이 아니라 로켓일지도 모릅니다. 토네이도가 너프를 먹었지만 여전히 얼토와 뇌전탑의 조합은 강력한 수비를 자랑합니다. 2위는 2.9 순환 낚시꾼 로자입니다. 총 2429번 사용되었고 승률은 67.8%입니다. 생각보다 정말 순환이 빠르고 강력한 덱입니다. 특히 낚시꾼이 로자와 시너지가 좋아서 운영을 잘못당하면 분명 로자를 방어하고 있는데도 이상하게 내가 계속 손해보는 그런 그림이 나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낚시꾼 의존도가 엄청나게 커서 낚시꾼을 제대로 못 쓴다면 게임이 순식간에 기울 수도 있는 덱입니다.
요즘 석궁 덱이 정말 많이 쓰이고 있는데요. 이 덱과 함께라면 석궁 만나는 게 즐거워질지도 모릅니다. 순환이 빨라서 로자가 계속 나와요. 석궁 입장에선 악몽이죠. 석궁이 싫은 분, 그리고 낚시꾼을 좋아하는 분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덱입니다. 대망의 1위는 인타 로택을 쓰는 통통덱입니다. 총 2802번 사용되었고 승률은 64.5%입니다. 고블린통과 해골통, 막기 까다로운 이 두 카드로 끊임없이 공격을 하면서 인페르노 타워와 로얄 택배로 수비력까지 갖춘 이번 7월 most deck입니다. 훅훅 대롱을 부는 다토고블린과도 시너지가 좋습니다. 수비하면서 살아남은 이 다토고블린 앞에 기사나 해골통을 붙이면 정말 상대하기 까다롭죠. 빠른 공격 템포로 게임 내내 주도권을 쥘 수 있는 덱이지만 그만큼 손을 많이 타는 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최근에 많이 쓰이고 있는 석궁 덱 상대로는 상성이 좀 안 좋습니다. 사실 이 덱을 카운터 치려고 석궁을 쓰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조금 들기는 해요. 빠른 템포로 공격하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이번 7월에 이 덱은 꼭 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7월에 가장 많이 사용된 그랜드도전 꿀deck을 찾아봤습니다. 낚시꾼을 넣은 자해벌룬 덱이나 낚시꾼 페틀렘 등 여러 덱이 연구되고 있지만 아직 픽률 순위권까지는 올라오지 못했네요. 여러분들이 가장 마음에 드는 덱은 어떤 덱인가요? 다들 내 손에 잘 맞는 재미있는 덱을 찾으셔서 즐게 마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